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오버워치와 관련한 소식들을 준비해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첫 번째 소식, 시월 이십칠일 드디어 오버워치 투와 콜라보한 노래인 르세라핌의 perfect night의 뮤직비디오가 공개되었습니다. 해당 뮤직비디오는 하이브레이블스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뮤직비디오에서 나온 오버워치 영웅들의 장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초반에는 키리코의 모습과 브리기테의 모습, 그리고 트레이서의 모습까지 나오는데요. 막춤을 추며 콘서트장으로 향하는 모습입니다. 브리기테가 운전하는 차에 송하나도 함께 탄 모습인데요. 단발머리 송하나인 모습이네요. 차가 상당히 막히는데 솜브라가 약 올리면서 지나갑니다. 그러자 자극받은 브리기테가 급발진을 해버리는데요. 한술 더 뜨는 키리코입니다. 송하나가 메카까지 호출해 콘서트장으로 가는 모습입니다. 콘서트장에 왔는데 티켓을 두고 왔습니다. 솜브라는 약 올리며 혼자 콘서트장에 들어가려는데 이대로 스킨이 나온다면 진짜 잘 뽑힌 것 같습니다. 트레이서가 역행으로 티켓을 가져오고 콘서트장에 들어가면서 뮤비는 마무리가 됩니다. 노래도 너무 좋고 시네마틱 영상 느낌으로 뮤직비디오도 너무 잘 뽑힌 것 같은데요. 뮤직비디오 풀 버전 링크는 아래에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르세라핌 스킨과 게임 모드는 시월 삼십일일 자세히 공개될 예정이며 십일월 이일 게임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르세라핌 콜라보 이벤트를 사전 응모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르세라핌 한정 굿즈 등 다양한 경품에 응모할 수 있는 스탬프 다섯 개를 먼저 준다고 하네요. 콜라보 기념 이벤트는 십일월 이일에 찾아온다고 하는데 해당 홈페이지 링크 아래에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트위치에서는 르세라핌 오버워치 투 할로윈 drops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시월 이십칠일 금요일 새벽 세 시부터 시월 이십구일 일요일 오후 네 시까지 트위치에서 오버워치 카테고리의 채널 두 시간을 시청하면 레킹볼 스프레이를, 여섯 시간을 시청하면 난장판 레킹볼 스킨을 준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지금 옵드컵 국가대표 선수들과 미국에 왔는데요. 인스타그램을 통해 여러 소식들도 올리고 앞으로 브이로그 영상들도 올라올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엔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